아이고, 이 새끼들아, 잘 놀았어. 응? 강산이, 슬기 잘 놀았어. 야, 오늘 브라벡토 먹는 날이야 오늘 니들. 자, 이리 와. 슬기 이리 와. 브라벡토 먹으러 가야지. 슬기 이리 와. 강산이 이리 와. 얘네 이렇게 뛰어놀 때 먹이면 안 돼요. 왠지 아세요? 먹는 척 하다가 저기 가서 뱉어버릴 수도 있어. 그래갖고 안에 들어가 있을 때 먹여야 돼. 자, 자, 알았어요. 자, 일단 나갑시다. 강산아, 좀 뛰지 마봐. 야, 보라 나가야지. 아이고, 이 새끼야. 강산아. 자, 보라 나가. 빨리 보라 나가. 나가! 나가! 자, 제니, 제니. 아빠 빨리 먹어. 제니, 왜 또 들어가? <laughs> 들어가 버렸어. 제니 나와, 이제. 왜? 슬기, 너 들어가지 마. 이거 제니가 싫어하잖아. <laughs> 제니 좀 이따 나와. <laughs> 나가, 빨리 나가, 빨리 나가, 나가. 제니 얼른 나와. 제니 얼른 나와. 나가, 나가, 나가. 야, 야, 왜? 자, 제니 왔어? 그래서 완 놈들 하나씩 먹어야지. 이거 큰데? 자, 제니 엄청 큰데? 아이고, 저거 저 슬기 다니한테 찝쩍대다가 강산이한테 혼나고. 아이고, 슬기 이리 와. 강산이 이리 와. 빨리 빨리 와. 슬기야, 이리 와, 바보야. 아이고, 그 보라 먹는데 거기서 자꾸 뭐 하나 얻어 먹으려고. 자, 보라. 됐어. 슬기, 어? 아빠 하나 더 주면 안 돼요? 더 줄까 말까? 더 줄까 말까? 어? 자, 슬기 얼른 하나 더 먹어. 얼른 강산이도 먹어. 어. 나가, 나가자, 나가자. 금동이 조용. 제니 또 왔어? 야, 오늘 날씨가 봄날이다, 봄날. 날씨 봄날이다. 자, 자, 이제 놀아, 놀아, 놀아. 그만 먹어. 놀아. 자, 놀아. 얼른. 놀아. 공 집어 던지고 쳐다보는 거 봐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참나. 또 갖고 왔어요, 공을. 슈. 까미, 까미, 까미 기다려, 까미 기다려.
제니야, 제니, 제니, 제니 잠깐 하고 있어. 에이, 에이, 아이고, 아이고, 걸렸다. 슬기야, 슬기야. 슬기가 더 빠른가? 제니가 그냥 포기하네. 슬기가 온다. 슬기, 슬기, 슬기 이리 가져와. 아빠 주세요. 주세요, 주세요. <clears throat> 아유, 잘했어. 아유, 잘했어. 자, 다시 평. 아, 제니가 더 빨리 했네요. 자, 제니. 자, 온다, 온다. 제니 얼른 다시 물어. 그렇지. 하나 다시 물어. <laughs> 혓바닥 좀 봐. 자, 비켜, 다 비켜, 다 비켜, 공차게. 자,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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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, 아이, 이런 슬기다. 제니 슬기가 물었어. 왜 안 뺏어 먹어, 안 뺏어 먹어. 까미는 지금 밥 먹으면서 브라벡트 하나 먹었어요. 제니는 아침에 먹였고 이제 요것들 먹일 차례. 금동이 아침에 야, 금동이 안 먹으려서 저걸 4등분 해갖고 목구멍에다 그냥 넣어줬네. 아, 이 자식 몇 번을 뱉어내는지. 이게 돼지 간 맛이 나서 개들이 싫어하지가 않는데 금동이는 먹는 척하다 그래 뱉어내네. 잘 보고 먹여야지. 먹였다 생각하고 방심했다가 뱉어버리면은, 야, 강산아, 아유, 잘생겼네. <laughs> 보라가 힘이 안 된다. 보라가 힘이 안 돼. 아휴, 아주 그냥 몸무게로 깔고 뭉기는구만 우리 슬기가. 야, 보라 좀 괴롭히지 마. 저러다 이제 물린다. 봐봐요. 장난이 싸움이 돼 이제. <coughs> 강산이가 사냥개네 완전히. 가르쳐주지도 않는데 어떻게 저걸 저렇게 배웠지? 아이고 아이고. 저러다 이제 또 물려요. 슬기 이리 와. 슬기 왜 누나한테 이 새끼. 자, 다니가 아들 밥을 훔쳐 먹죠? 저 먹는 양만큼 제가 빼고 줄 거예요. 많지는 않구만. 아이고, 그렇게 뭐가 먹고 싶어. <laughs> 얘, 와, 얘 등치 봐요, 얘. 와. <clears throat> 좀만 기다려, 어리야. 보라, 더 놀아, 더 놀아. 더 힘들게 놀아. 살 좀 빼게. 먹어봐, 보라백도. 어. 아니, 아니, 내가 보는 앞에서 먹어. 어. 보는 앞에서 먹어. 야야, 비켜봐. 심바 형 먹나 보자. 아이고, 슬기야. 아이고, 얼굴을 핥지 마라. 먹는다. 아이고, 씨. 이 새끼. 자, 끝까지 봐야 돼요, 저거. 아유, 이놈의 새끼들 참. <clears throat> 먹는다, 먹는다. 반 먹었어요. 지금 찐득이가 나타났어요. 이거 뭐 벌써 먹입니까? 아, 아니야. 찐득이가 나타났어요. 찐득이가 겨울에 저기 저 지푸라기라 이런 데 숨어 있다가 날 따뜻해지면 올라와요. 지금 날이 따뜻해서 저 아랫지방은 10한 뭐 5도 이상 될걸. 벌써 올라오지. 벌써 나와요, 나와. 지금 계속 보고 있는데 심바 다 먹었습니다. 다 먹었습니다. 다니 봐라, 뒤뚱뒤뚱 몸매 하나 참. 슬기야, 이게 아니 너 주고 싶은데 이거 들고 나가서 안 먹을까봐 그래. 저기 너 이제 들어가면 먹자. <laughs> 눈 좀 봐요. 뭐 주나 하고. 아이고 참, 내가 네 눈을 보고 안 줄 수가 없다. 그거나 하나 먹자. 자, 너 하나 먹고 보라 하나 먹고. 먹었으니까 나가야지. 나가. 얼른 나가 놀아. 아빠 더 주세요. <laughs> 에이, 비켜봐. 천둥이 하나 먹나 보자. 천둥아, 이거 먹어봐. 응, 천둥이 먹나 봅시다. 응. 저 봐요, 저거. 너 안 먹으면 혼난다. 아, 먹네, 먹네, 먹네. 자, 반 잘라졌어요. 응. 맛있는 냄새가 나는데 아빠 저도 주면 안 돼요? 슬기야, 너도 줄 거야. 기다려. 먹네, 먹네, 먹네. 얘는 안 먹어요. 지금 빨리 나갔다 오면 먹을까? 아, 안 먹어. 어디 형한테 저 혼날라고. 더 놀아. 15분밖에 안 됐어. 더 놀아, 더 놀아. 넌 왜 여기다 오줌을 싸는데? 어? 강산이 왜 사료에다 오줌을 싸? 자네 이거 보라백도 먹어봐 빨리. 나오지 말고 먹어.
먹어, 먹어, 먹어. 아, 슬기 안 돼, 슬기 안 돼. 먹어, 빨리. 먹어. 억지로 먹이기 전에. 응. 얘 봐, 얘. 아빠, 아빠, 왜 난 안 줘? 저거 저 되게 맛있어 보이는데. 눈 좀 봐. <laughs> 야, 정말 해맑다. 자, 단이 반쪽에서 지금 3분의 2 먹었습니다. 슬기야, 먹고 싶어. 뭐 어떻게 먹고 싶어. 찢어봐. 주세요 해. 주세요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주세요. 강산이, 제니 넌 아까 아침에 먹었잖아. 슬기, 슬기 너 그럼 들어가자. 슬기 들어가자. 슬기 들어가자. 들어갈 거야? 빨리, 빨리 집어넣어. 빨리 들어가고 싶어요, 아빠. 제니는 제 밥에 더 관심 있는 애고. 자, 하이파이브 해야지. 하이파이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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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이파이브. 그렇지. <laughs> 진심이다 정말 너는 먹는 거에. 자, 좀 이따가 자 브라벡트 하나씩 먹을 거야. 자, 니들 나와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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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끄러워. 자, 나가. <coughs> 자, 하이파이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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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이파이브. 그렇지. 다시 한번 하이파이브. 하이파이브. 그렇지, 그렇지. 자, 자, 우리 슬기. 아이고, 아이고, 이런. <coughs> 다시 슬기. 강산이. 자, 봅시다. 먹나 제대로. 슬기는 뭐, 아이, 쟤는 뭐. 얘가 문제지. 좋아, 좋아. 아유, 물었다 놨다. 떨어진 부스러기까지 다 먹네. 됐어. 얘 지금 물었다 놨다. 아, 그대로, 그대로 있어. 그대로. 이거 좀 봐요, 저거. 이 자식이 이게. 빨리 먹어. 그대로, 그대로. 목구멍 확 넣어준다. 먹네. 자, 다 먹었습니다. 아이고. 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 강산이 잘했어. 자, 이제 보라 먹일 차례. 자, 보라 먹어봐. 응, 응, 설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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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이따 줄게. 설아, 좀 이따 줄게. 설아, 좀 이따 줄게. 보라, 보라. 먹었어. 자, 보라 먹었어. 됐어. 자, 아, 월이, 설아, 기다려. 야, 너네 좀 이따가 번개부터 한번 먹여보자. 번개 먹어봐.
먹네, 먹네. 꽉꽉 씹어 먹어. 삼키는 거 봐야 돼. 반 쪼갰다. 먹네, 먹네. 얼른 나가서 놀다 오세요. 번개는 너무 배고파해서 까미처럼 물에 말아서 주고 있어요. 물량을 많지는 않고 사료 양만큼 1대1로. <laughs> 얘가 뭐가 먹고 싶으면 보세요. 혓바닥을 낼름낼름 거려요. 얘 봐봐. 봐봐요. 이거 먹을래? 어? 이거 먹을까? 혓바닥 낼름낼름. 설아, 먹고 싶었어. 월이도 하나 주세요. 아, 우리 월이 왔네. 자, 월이도 하나 주세요. 신바. 아빠 나는 우리 신바도 하나 먹으세요. 또 다 먹었다. 설아 또 온다. 놀다 와, 놀다 와, 놀다 와. 들어가서 줄 거야. 놀다 와, 얼른 들어가. 지금 월이 몸무게 재니까 딱 20kg 나가네. 이 털 때문에 커 보이네 얘가. 넌 20kg 먹어. 20kg짜리 먹어야 되겠다. 월이 조그만 거 20kg, 너는 40에서 20kg. 얘네야 뭐, 아이, 얘네야 뭐 환장하고 먹죠. 자, 이제 금동이 차례. 잘 노네. 똥 치우는 중. 뭐야, 다 놀았어? 다시, 다시. 봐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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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 야, 공 간다. 에이씨. 아이고, 이 옷이 이게 뭐이나. 이게, 이 참나. 아이고, 가슴이 크니까 이게 옷도. 야, 잠깐만, 벗자, 벗자. 벗자, 날도 더운데. 아이고, 무슨 목이 무슨, 야, 무슨 목이 허리가 돼버렸네. 야, 저거, 아이고, 이리 와봐. 얘 한번 보실래요? 아주 그냥, 야, 어떻게 이렇게 까만색이 이쁠까? 응? 까미. <laughs> 야, 까미 임마. 님 벗은 게 훨씬 멋있다, 야. 아이, 이제 날이 따뜻해져서 뭐, 안 춥겠지 뭐. 잘 싸놓고 일단.